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 얘네들 다 만들어 봤는데, 네, 이어서 징글고양이, 황소, UFO는 이미 진화했고, PC, 도마뱀, 거신 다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. 통솔력도 제가 올려놨어요. 자, 일단 처음으로 <laughs> 가라. 근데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? 아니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얘 왜 근육 있는데 왜 입으로만 공격해요? 이빨로만. 얘도 업그레이드를 했었죠. 근데 지난 애들을 다 안 썼네. <laughs> 두 마리밖에 안 썼네. 이런. 근데 이 우주선 혼자서 다 이길 수 있을 듯? 사과 고양이, 내가 좋아하는 사과. 내가 사과 진짜 좋아해요. Hello, 악어. <laughs> 빠빠. 와! 바이바이. 사과 고양이가 온 순간 넌 죽었다. 가격은 그냥 뭐 옛날과 똑같이 50원입니다. 저 사과 고양이는 어우 진화시켜볼까요? 그래도? 어떻게 되는지. 오이. 잠깐만요. 복서, 복서! 복서 이제 진짜 시작이다. 모 뚱. <laughs> 사과 고양이. 오, 사과 고양이 또 소환했어. 또 소. 또 소환, 또 소환, 또 소환. 다시 한번 소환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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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사. 잘 가라. 첩.
편성에서 이거 용사고양이 이거 많이 마음에 들었어요. 또 그럼 파워 해봐야죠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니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니 이거 너무한데. <laughs> 각성기 고양이라니. 이상한데요. 너무 살려주세요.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. 각성기 고양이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빌더부터 소환할게요. 아니 쟤 왜 근데 근육이 있는데 왜 <laughs> 굳이 저렇게 공격하는 거야? 얘랑 얘 가라. 오, 용사 고양이 완전 멋있다. 저건 뭐 트리키 얼굴이야 저건? <laughs> 400원으로. 아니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이게 뭐예요? 또 각성한 친구 하나 있죠? 그죠? <laughs> 우주산 삑삑삑삑삑 삑 삑. 얘네들만 소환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간다! 공격! 아니, 저 각성해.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빨간 적은 못 참지. 바로 죽여버립니다. 복서. 나 근데 얘 진화시키면 어떻게 되냐? <laughs> 그것도 궁금하네. 띵. 뭐야? 이제 고양이 벽이 돼서 체력이 더 강해졌어요.
각성미 고양이 가라! 가라, 고양이 벽! 원래는 고양이 새였는데 사과 고양이 있을까? <laughs>
아니야, 다 장난꾸러기.
실탕. 일단 얘도 하나 소환하고요. 이 고양이 벽. 제가 왜 우주선을 소환하냐면 우주선도 예전에 새에서 진화시켰습니다. 와, 그러니까 한 10배는 더 세졌는데요? 더 멋있고? 아니, 멋있는 건 고양이 멋있는 건 아니지. 더 멋져진 건 아니지. 원래 멋진 친구라서 <laughs> 더 멋질 수가 없어요. 네, 더 멋져질 수가 없어요. 가라! <laughs> 각성미 고양이 가라! 가라! 삥, 푸악, 아. 삥, 푸악. 잘 쏘고 있어요. 안 되겠다. 다른 애들 소환해야겠다.
가, 다 비켜, 비켜. 길을 비켜. 길 비켜. 빨리, 빨리 비키는 게 좋을 것이야. 비키는 게 좋을 것이야. 비키는 게 좋을 것이야. 빨간 적이 많으니까 뭐 얘를 쓸 수밖에 없지. 너도 가라. 이 사과와 욕조의 조합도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말이에요. 기억으로만 그렇긴 한데. <laughs> 가자, 가자. 사과 고양이. <laughs> 빨간 쪽 너무 많아. 빨간 쪽이 너무 많아요. 그럼 나의 승리지. 저거 한번 거신 고양이로 한번 소환해볼까요? 근데 거신 고양이 진화하면 어떻게 되지? 근데 진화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래서 버뮤다 삼각지대. 자, 각성한 나 빌드. 그래, 융세 고양이. 그래, 고양이 벽. 아. 아니, 나 계속 닌자만 쓰다가 진화시키니까 계속 얘만 쓸 것 같네. 캥거루? 잘 가. <laughs> 뭐야. 제가 그 옛날에 울슈레를 한 번 뽑았었어요. 근데 그 계정이 날라갔어요. 그 계정이 날라가서 그거 망했어요. 어느 울슈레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저 캐릭터 요즘 안 보니까 이거 매우겠습니다. 너무너무 하마양 저기팽 쟤는 좀 고릴라 아저씨. <laughs> 아! 악어. 악어가 아니라 악어. 악어. 목소리 들리는 대로 빠옹.
이거 누구야?
<laughs>
기본 컨셉이
캥거루. <laughs> 조금 고양이 복서랑 조금 그거네요. 자메이카 통닭. <laughs>
얘기가 다 읽었어.
저거 뭐야? 저거 뭐야?
우연히 세입자로 들어간
울슈레 옛날에 뽑았던 울슈레가 조금 드래곤처럼 생겼었어요. 근데 뽑는 게 힘들어서 지웠습니다. <laughs> 고양이 벽 소환하고 그거 하는 게 낫겠죠? 기다려야 돼요, 지금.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에 얘를 소환해야 되거든요.
<laughs> 어우, 벌써부터 체력이 많이 깎이고 있습니다. 뭐야. <laughs> 아주 귀여운 공격을 하네요. 얘는 그냥 귀여우니까 소환하는 거. 벌써 승리. 새로운 캐릭터? 자메이카? 그리고? 아니, 나 왜 이렇게 이상하지? 자메이카? 자메이카! 아, 나 진짜. 자메이카. 참. 자메이카 좀 웃긴. 아니, 얘 뭐냐? 콩콩냥코! 콩콩냥코, 못해. 콩냥아, 내가 그거 해줄게. 내가 그거 해줄게. 멀다! 나는 또 한 마리. <laughs> 빌더? 그럼 또 한 마리. <laughs> 자, 또 얘를 뒤따라갈 친구, 바로. 예. <laughs> 저 성 체력이 2만이네요. 2만 정도야 뭐 깎을만 하지. 2만 정도면은 완전 빨리 끝냅니다. 어? 뭐야, 내가 아까 소환했었나? 아니었나? 나 분명 못했, 그거 갑자기 돈 부족하고 내가 안 봐가지고 그거 했다가 그거 이제 650번 넘거나 똑같아졌을 때 소환했는데. <laughs> 왜 두 마리가 소환했지? 내 앞에 소환했었나?
슈퍼레어 이 둘밖에 없다고 한다. 이 둘밖에 없다고 한다. 둘밖에 없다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어, 뭐야?
나 걔 절대 좋아할 수 없어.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 싫어.